자동화라인 중 물세병기가 포함된 중력타입 액상 충진 자동화 라인입니다. 자동 물세병기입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이 가장 일반적인 물세병 타입인데 용기를 잡아 뒤집은 후 하부에 세척수를 분사하여 세병하는 방식입니다. 이때 세척수는 리사이클링을 통해 재사용이 가능하게 만들 수도 있고 바로 배출구를 통해 배출할 수도 있습니다. 충진기의 생산 속도에 맞춰서 헤드수를 정합니다. 멸균 드라이어입니다. 이백 도 정도의 열풍이나 전열로 병을 멸균 공정을 한 번 더 거치게 합니다. 컨베이어에서의 정체 시간은 조정이 가능하고 확장해서 많은 용기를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. 보통 물 세병 후 에어 나이프 드라이어로 용기를 말리지만 생산 제품의 특성에 맞춰 멸균 드라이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중력 타입 서보 일 액상 충진기입니다. 저점도 액상 충진기의 경우 hopper 수위를 컨트롤하여 자연압으로 충진하는 충진기입니다. hopper 수위를 정밀하게 컨트롤하는 수위 센서가 충진량의 정확도를 높였고 노즐의 다이빙 동작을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속도로 올라오게 하여 충진 시 거품 등에 대한 대처가 용이합니다. 가장 빠르고 가성비 있는 컨베이어 푸싱 캡핑기입니다. 경질의 용기 중 푸싱 캡을 사용하는 캡핑기입니다. 사용이 직관적이고 속도가 빨라 많은 현장에서 투입되는 캡핑기입니다.